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참, 알람 설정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보겸이에요. 지금 생방송하다가도 소식을 들었는데 헐레벌떡 클래시 로얄을 들었습니다. 들은 이유는 여러분들 제가 사랑하는 그녀가 드디어 나왔다고 하네요. 제가 정말 사랑하고, 이건 나 못하겠다. 여러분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벤트 너무 오래돼서 못하겠어요. 네, 맞습니다. 페카인데 페카가 역해잖아요. 모르셨죠, 여러분들? 역해입니다. 페카에 어떻게 보면은 도전이 나왔다고 하는데 영웅 카드 한 장에 어떻게 보면 2,000원, 1,000원씩, 두 장째는 2,000원, 세 장째는 3,000원인데 개꿀이죠? 육승하면 3장을 주는 건데 페카 현 시점 어떻게 보면 가장 화력이 센 1대1 최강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피카 도전을 한번 가볼 텐데요. 페카 저도 이제 만렙까지 좀 빨리 좀 찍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는데 하나씩 다 뭐야? 페카 이용해서 넣는 거구나. 페카는 뭐 그냥 육승하는 거 그냥 족밥이죠. 나머지 유연성은 유연성도는 여러분들 그래도 가능하니까. 일단 최근 전적을 보면은 2시간 43분 전 더 그 전에 지금 리플을 못 보고, 지금 몇 판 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거의 진짜 200판 한 것 같은데 스크롤 계속 올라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어떻게 6승 해내겠습니다. 이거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 5기 붙네요, 여러분들. 5기. 자, 엘바 한 대, 두 대. 다 박쥐 이쯤에 뽑아놓고 얼굴로 약간 복으로 꺼내놓을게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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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완벽한 수비, 완벽한 수비. 짤짤이 들어갑니다. 다트고블린으로. 컵, 아야, 짤짤이 나이스. 자, 투광로. 자, 더블 용광로다, 이 자식아. 게이득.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얼법 하나 뽑아놓고. 자, 호그라이더 보이루 작전 갑니다. 자, 보이루 작전. 한 대? 한 대 못 때렸고. 다트고블린 같은 거 맨 앞에 놓으면 가끔 짤짤이 한 몇 대 날아가거든요, 이거? 이거 아까 좀 에바했네, 내가. 자, 얼음골렘으로 어그로 빼놓고 타워로 막을게요. 나이스한 수비. 약간 방금 전에 내가 좀 무리 좀 했는데 수비 나이스 했네요. 오케이. 자, 바로 용광로. 지발점. 나이스 샷. 페카 드디어 떴고. 이건 마페카로 막겠습니다.
자, 도배 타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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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통나 빨리 빨리 통나 빨리 빨리 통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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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다트 고블린 어디다 깔어? 좀 정신 차려. 일단 잘 막았어. 막 잘 막았어. 자, 다트 고블린 좋구요. 얼굴 뽑아주면서 용광로 넌 날 때리고 가 임마 이 새끼야. 박쥐로 일단은 좋습니다. 박쥐로 일단 해골빙에서 정리해주고. 아, 이걸, 그러니까 페카 도전 자체가 실력 차이가 나든 안 나든 간에 요 연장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야. 지금 그림이 이게 되게 거의 다 비슷해가지고 바로바로만 내주면은. 자, 얼굴로 어그로 빼주고 통나무 굴려주면서 수비 개팀 나이스. 자, 수비 좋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자, 호그 뽑긴 뽑아야 돼. 이거 무슨 용광로 대전이야. 야야야야야야. 야, 용광로 위치 실화냐? 다트 고블린이 다 때려 부셔졌고, 이러면은 호그라이더 보이르 작전이 어그로라도 제발 해골병사 뜨겠지? 자, 밀어버리면서 한 대. 와, 한 대 때리기가 이렇게 힘든가? 와, 밑뛰었다 정말 진짜. 지금 약간 로또 노리는 건 알겠는데 됐다. 어우. 아, 좀 제발 이기고 싶다. 좀 육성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행운을 빌게. 너도 빌게. 용광로 바로 붙여줄게요. 용광로 위치 약간 컹싸긴 한데 도끼맨이라, 아, 이거 약간 제가 약간 초반에 좀 무리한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묵직하게 들어와 버리네. 타워 쪽으로 최대한 끌어들이고. 야야, 잘못 깔았다 이거. 다트고블린, 아야, 잘 깔았네. 잘 깔았어. 잘 깔았어. 잘 깔았어. 잘 깔았어. 페카가 들어가면서 도끼맨만 잡아주면은 약간 오른쪽이나 왼쪽에 보이루 타이밍 나오거든요. 자, 보이루. 자, 통나무 대기 중. 역시 예측샷! 약간 늦긴 했는데 나쁘지 않다. 그래도 쓸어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좀만 엘릭서 좀만 더 빨리 쳤으면은 완전 퍼펙트하게 잡았는데. 네, 상방이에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얼법. 그리고 뭐가 들어오면 얼굴로 복을 빼겠습니다.
자, 조금 조금씩 이득 뽑을 생각을 해야 돼요. 조금 조금씩. 무리하지 말고. 아, 이건 좀 손해 좀 봤다. 자, 페카 들어오는데 페카를 이쪽으로 끌어당기죠. 야, 좀 많이 손해봤는데 이거 생각보다. 통나무 던지면서, 아, 손해보긴 했어도 잘 막았다. 잘 막았습니다. 다트고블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케이. 용광로 뽑고 페카 뜨겠죠? 자, 골렘 보고로 좋았고요. 자, 마페카 뽑겠습니다. 마페카 뽑아줬고요. 지금 파볼로 스리슬쩍 조금씩 때리려고 하는 거 약간 눈치가 까지긴 하는데, 자, 용광로 계속 깔고 통나무 집어넣으면서 통나무 타이밍 완전 퍼펙트 했거든요. 자, 일렙법사. 얘 파볼로 가다 나가면 나도 진짜 방법이 없어서. 이거 호그가 한번 진짜 치고 들어가긴 해줘야 돼. 자, 호그 한 대만 때려라. 한 대. 나이스. 자, 나이스. 분노까지 터지면서 페카, 다트고블린, 통나무. 나이스. 개꿀. 개꿀 수비. 자, 여유 있을 때 용광로 두 개 까는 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여유 있을 때. 자, 얼굴. 자, 필살기다. 자, 한 대. 와, 엘릭서 짜낸다, 짜내, 지금. 자, 호그야, 제발 부탁한다. 가서 한 대만 때려라. 한 대, 오케이. 한 대. 다트고블린. 얼법. 자, 페카 엘릭서 기다려주면서. 자, 페카 엘릭서. 드디어! 씨발! 얼마나 오래 걸렸는데, 씨. 아, 씨발, 7시간 걸렸어. 아!
처음 도전 성공한단 말이야. 이발. 나 이거 12시부터 했어. 이거 판이 안 계속 내려가. 이런. 3시간 7분 되고 그 전부터 훨씬 전부터 했어. 이발 7시간 걸렸어. 씨발. 우는 척 지렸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보겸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 살면서 처음 도전 6승 성공해보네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댓글과 좋은 아이디어 여러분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와, 진짜 6승 처음 해보네요. 그래도 이 상자 한번 6승 상자 오픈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거 아닌데 저 어렵게 깼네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와 사랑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Oh yes!